자, 모든 분들이 선호하시는 초지대교 근처 초지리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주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아, 서울 서부, 인천, 김포 등으로 출퇴근도 가능한 아주 좋은 위치고요. 이 집은 이제 삼 년, 삼 년 된 거의 신축에 가까운 집으로 해 잘 드는 남향의 대지가 아주 넓은 집입니다. 이 집, 어, 저희가 삼 년 전에 중개해서 사드린 집인데요. 아, 정원 텃밭 관리도 잘하시고 썬룸도 만들어서 아주 살기 편하게 다 해놓으신 집입니다. 어, 다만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대지의 많은 부분을 지금 차지한 창고, 저 창고는 매도인이 모두 철거해 주시는 조건입니다. 아, 사실 분들은 이제 넓고 편안한 대지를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전원주택 땅 모양도 확인하셨고요. 자, 주변, 주변 환경 지금 한번 쑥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서도 초지대교가 바로 보입니다. 초지대교 코앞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위치에 철근 콘크리트 주택. 와, 모두가 선호하시는 조건입니다. 어, 접근성도 아주 좋아요. 이 차선 도로변에, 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원주택 단지이기 때문에, 어, 도로 접근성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서울, 인천, 김포 등으로 출퇴근하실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위치는 초지대교 바로 앞, 초지대교에서 한 삼 분 정도 거리일 거고요. 자, 저희가 꼼꼼하게 이 전원주택에 대한 내용 요약해 나왔습니다. 잘 보시고 저는 현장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해바라기 꽃이 아주 만발했어요. 자, 오늘 초지리 전원주택 요 소개해드립니다. 정원이 완전 꽃밭이네요. 이분은 하루 종일 일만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갖고 오시고 계시네. 여기 초지리, 아, 초지대교에서 한 삼 분? 그 정도면 오실 수 있는 아주 접근성 좋은 곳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저희가 이거 몇 년 전에 사드린 집인데, 아, 이분들 여기 사갖고 오셔가지고 사업하시면서, 어, 돈도 많이 버셨대요. 자, 이게 썬룸 지금 돼 있는데 요거 강화, 강화유리 요거 아주 두꺼운 걸로 하셔갖고, 어, 위에 햇볕도 좀 저기 차단하면서 돈이 많이 들으셨답니다. 천삼백만 원 들어서 요런 썬룸도 해놓으셨고, 이게 원래 잔디만 있었는데 이렇게 꽃도 많이 갖고 놨고요.
여기 지금 이 지금 하우스, 이거는 이분이 사업 때문에 지금 사용하시는 건데 이거는 다 철거해 드릴 겁니다. 계약하면 철거 바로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땅도 넓고 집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자, 보시면 위에 지금 Spanish 기와 보이시죠? 그리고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보도 블럭 다 이렇게 처리해 놓으셨어요. 이 지금 하우스만 걷어내면 앞이 뻥 뚫려서 좋습니다. 여기도 또 천장 위에 천정 하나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난 키우고 계시네, 난. 아, 이러니 뭐 이분 늘 바쁘셔가지고 늘 밭에 계시고 정원에 계시고 그러세요. 자, 뭔가 일을 계속 만들어서 하시느라고 바쁘신 분이에요. 여기 오셔가지고 사업도 잘 되셨고요. 자, 이거 보시면 뒤에 모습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텃밭, 상추 그런 거 보이고요. 자, 엘피지, 엘피지 보일러, 음, 여기 텃밭. 네. 한 바퀴 삥 돌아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 초지리에서 또 철근 콘크리트 주택 좋아하시죠? 자, 아무래도 접근성 좋은 동네가 가격도 비쌉니다. 꽃이 정말 예쁘네요. 음. 자, 지금 현재 저기 하우스가 흠이긴 한데 하우스는 철거해 주실 거니까 감안하고 보세요. 자, 예쁩니다. 네, 이런 모습입니다. 주차는 여기가 지금 도로 마지막이니까 단지 내 끝집이니까 주차는 뭐 두세 대 뭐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실내 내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현관 앞에는 이런 포치같이 잘 돼 있고요. 비가림 잘 되겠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 현관이 꽤 넓어요. 신발장 굉장히 넓죠. 신발장 넓고 현관도 넓고 그리고 삼연동 중문 잘 돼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왼쪽으로 안방 아주 넓고 또 펜, 펜, 그 뭐지? 아, 왜 이렇게 요새는 말이 잘 안 떠올라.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거실, 넓은 거실과 주방 이렇게 일체형으로 잘 돼 있습니다.
그러, 여기 보시면 단층이라 살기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주방, 그리고 아까 제가 바깥에서 못 여는 그 문, 다용도실 문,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방 두 개, 거시, 저 다락이 하나 있어요. 자, 이 방, 이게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메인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안방. 여기 안방이 굉장히 넓은데, 아, 이분들 장을 놓고 뒤에 뭐 옷걸이 같은 거를 놓고, 여기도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데 장을 또 들여놓으셨어요. 여기 붙박이장 공간이 있고, 자, 여기 안방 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음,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제 다락이 있습니다. 다락. 다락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락은 이렇게 사람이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이들, 아이들 지금 공부방으로 이용하고 계시네요. 다락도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방이 세 개가 필요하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썬룸의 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화초가 되게 많아요. 야, 따뜻하고 좋겠네요, 여기. 어, 데크 이렇게 깔아 놓으셔가지고 신발도 안 벗고, 아, 신발, 신발 벗고 다니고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썬룸의 모습입니다.